안녕하십니까, 스카이유입니다. 코스피가 오늘 이천삼백사십이, 코스닥 칠백사십육, 다우존스가 삼만대, 나스닥이 만천대, 다우 선물, 나스닥 선물이 거의 뭐 일 퍼센트 이상씩 하락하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되겠습니까? 사람들은 계속 팔겠죠. 왜, 파-, 왜 자꾸 내려갈까요? 어, 왜 자꾸 내려갑니까? <laughs> 사는 사람이 없으니까 내려가는 거죠. 매수세가 매도세보다 높으니까 내려가는 거죠. 그게 알에스아이죠. 알에스아이가 이제 뭐 거의 지금 요새 삼십 대가 안 됩니다. 삼십에서 칠십으로 왔다 갔다 하는데 거의 이제 과매도, 매수세가 없다는 거죠. 매수세가 없으니까 자꾸 공매도로 찍어 누르는 겁니다. 자꾸 그냥 눌러놓으면, 바리케이트 치고 그냥 눌러놓으면 계속 내려가게 돼 있어요. 어? 거기에 무슨 뭐 피이알이라든지 뭐 피비이알 뭐 이런 건 뭐 문제가 되는 게 아닙니다. 어, 계속 내려가게 돼 있어요. 어느 순간에 이제 매수세가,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뭐 재산가들이 많이 있겠죠. 야, 이건 너무 싸다 하고 그럴 때 이제 들어오면 이제 급격하게, 어, 반등을 시도하는 거죠. 음, 그렇게 되는 겁니다. 이, 이 월가 쪽에서의 이 글로벌 어, 투자회사들은 사실 주식이 공매도예요. 공매도. <laughs> 사람들이 돈이 많을 때, 어, 뭐 이럴 때는 막 끌어올리다가 이제 끌어올려놓고 그때부터 위에서부터 내려치면서 그 차액을 먹는 거죠. 엄청난 거죠. 예, 개미들은 이제 속절없이 당하는 거고, 계속 물타기에도, 물타기에도 또 끌어내리고, 물타기에도 또 끌어내리고, 계속 내려가는 겁니다. <laughs> 야, 이럴 수 있냐, 뭐, <laughs> 뭐 악마다, 뭐, 이렇게, 우리 저 개미들은 이제 뭐, 한강 가야 된다, 뭐, 그리고 계속 그러고 있고, 이제 또 이에 편승해서 같이 또 공매도 치는 사람들도 있고, 아, 그렇죠. 어떻게 대응해야 됩니까? 어, 계속 사야 됩니다. 어? 지하 백 층까지 따라 나가, 내려가야 되는 거예요. 아니, 이 년 전보다 지금, 어? 매출액과 영업이익률이 두세 배 성장해 있는데, 지금 이 년 전, 삼 년 전 가격으로 돌아가 있습니다. 어, 다시 올라가게 돼 있어요. 아무리 뭐 얘네들 이렇게 해도. 그러니까, 어, 월급 받는 분들은 좋죠. 월급 받는 분들은 좋으니까 월급 받는 분들은 이제 매년, 매달 월급에서 계속적으로 추가하면서 하고, 어, 주식 수량을 늘려나가고, 어, 그렇게 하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앞으로 여러분들의, 어, 성공적인 투자를 환영하며 존버하고 버티세요. 그리고 계속 모아가십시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댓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